오늘의 마감 특징 섹터와 종목들 짚어볼게요. 먼저 반도체 볼까요, 전문가님?
네, 일단은 반도체 좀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일단은 제가 번갈아 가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하루는 삼성전자, 하루는 SK하이닉스 계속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오늘은 단연 뭐 SK하이닉스가 좀 대장이었습니다.
네.
오늘 6%의 상승을 좀 보여줬는데 지금 뭐 목표가가 뭐 100 얼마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한 가지 좀 말씀드리자면 이게 절대 뭐 거품이 낀 가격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합리적인 가격을 이제 평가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 배경에 대해서는 뭐 메모리가 좋다, 그래서 뭐 메모리 가격 올라간다 이런 거는 뭐 수없이 많이 말씀드렸으니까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전에 SK하이닉스가 비교적 저평가인 메모리 기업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도 PER을 보시면은 뭐 6배, 그다음에 7배 이렇게 평가를 좀 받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다른 기업들을 보게 되면은 적어도 10배에서 그러니까 10배에서 13배 정도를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SK하이닉스 뭐 예상 영업이익이 지금 110조에서 120조, 심지어 지금 뭐 130조 그 이상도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제가 한 120조 정도로 계산을 했을 때 우리가 보통 PER 이제 10배를 평가를 받는다라고 하면은 그게 이제 120만 원이에요.
네.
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그 실적만 찍어준다라고 한다면은 그 가격대까지 도달이 가능하다라고 좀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실적 상향치가, 그러니까 실적 추정치가 계속적으로 상향이 되고 있는 것은 역시나 지금 이런 AI가 계속적으로 가격을 좀 당겨오고 있기 때문에 뭐 범용부터, 그러니까 범용 디램부터 뭐 HBM 가격이라든지 거기에 뭐 낸드 전반적으로 가격이 빠르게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실적 추정치도 그만큼 빠르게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value를 매겨보자면은 그 정도 가치가 나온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우리가 PBR 이런 것들 보더라도 거의 3배 수준까지 지금 올라가기는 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돈을 벌어버린다면 당연히 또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1.5배 수준으로 다시 떨어지게 되는데 여전히 저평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지금 목표가가 뭐 삼성전자 기준으로는 뭐 18만 원에서 20만 원, 그다음에 SK하이닉스는 지금 뭐 100만 원에서 120만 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계속해서 접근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여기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추정치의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바뀌지 않는 한 제가 봤을 때는 계속 가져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뭐 시장 영향이든 뭐 단기 차익이든 이런 것들에 인해서 조정을 보일 수는 있거든요. 근데 아직도 접근이 가능하다. 그래서 제가 이제 삼성전자도 계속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같이 올라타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늦게 탔는데도 삼성전자가 10%대 수익이 나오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것들로만 봤을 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지금 이러한 실적을 믿고 또 실적 상향이 되면 될수록 또 주가도 이제 목표 주가도 계속적으로 상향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현재는 그런 분위기를 믿고 좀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더라도 웬만해서는 5일선, 11선 추세를 올라탔을 때 이런 단기 이평선들을 깨지 않고 올라가거든요. 근데 만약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웬만해서는 21선 부근은 버팁니다. 예, 그래서 이런 흐름들을 봤을 때 눌림이 나오게 된다라면은 그 정도에서는 올라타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마이크로소프트 조정 이런 것들이 좀 나왔는데, 뭐 클라우드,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부문에서 실적이 뭐 정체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쨌거나 투자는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좀 뭐 떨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게 메모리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비용이 커져서 실적이 좀 줄어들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애플 같은 경우에도 또 이제 아이폰 18이 또 나오게 되죠. 근데 가격 인상하냐 마냐 얘기가 나왔던 게 거기에 들어가는 메모리가 비싸졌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제 가격을 안 올리겠다라고는 했어요. 근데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정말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이다. 메모리의 가격 상승. 그래서 이 부분을 믿고 지금은 좀 가야 된다 생각하시고, 결국엔 또 시장 상승을 위해서는 이런 대장주들 계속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것들 참고해 주시고, 뭐 내용이 굉장히 좀 디테일하고 어려운 내용들이 좀 있고 워낙에 많다 보니까 기억이 다 안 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삼성전자든 SK하이닉스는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 그래서 뭐 PER이 얼마고 뭐 PBR이 얼마고 뭐 목표 수익이 얼마고 이런 것들을 제가 지금 이 공개방에서 다 안내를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매번 바뀔 때마다 업데이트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추가적인 내용들을 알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지금 하단에 나와 있는 QR코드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은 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렸었던 이 SK하이닉스 관련된 내용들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방송 이후에 올려드릴 테니까 미리 들어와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여러 가지 정보들을 주신다고 하시네요. 저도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2월에 대비를 우리 강호진 전문가와 함께하면 좋을 것 같고, 자, 원체 수익을 잘 주고 계시니 2차 전지단 안에서의 또 종목도 궁금하거든요. 오늘 어떤 종목 체크해 볼까요?
네, 저는 이제 포스코 홀딩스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뭐 에코프로 이런 것들은 뭐 많이 추천도 좀 받으셨고 이미 뭐 수익 보실 분들은 많이 보셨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포스코 홀딩스를 좀 가지고 오게 됐는데 포스코 홀딩스는 이전에 에코프로와 같이, 에코프로 그룹주와 같이 이제 2차전지 대장주로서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23년도에 어마어마한 상승을 좀 보여줬었는데요. 근데 지금 흐름을 좀 보시게 되면은 이 상승분을 대부분 다 반납하고 크게 회복세를 보여주지 못했어요.
네.
네, 그런데 지금 뭐 광물 가격, 특히 리튬 가격 상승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죠. 그래서 리튬 가격이 뭐 전년 최저점 대비해서 뭐 120%가 올랐다, 뭐 이런 얘기들이 들려오고 있는데 포스코홀딩스는 리튬까지도, 그러니까 원재료 뭐 광 그러니까 이 자원을 직접적으로 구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포스코홀딩스죠. 그래서 아르헨티나 뭐 염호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 광물 가격 상승과 함께 정말 바로 실적에 반영이 되는 게 이 포스코홀딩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올해부터 정말 본격적인 개선이 나타나는 시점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올해 3월 달까지 가동률 한 60%로 올린다라고 하고 또 하반기부터는 이제 풀 가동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반영이 될 거고 또 실적을 잠깐 한번 보시게 되면은 안 좋았어요. 근데 이게 최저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이게 네, 이번 실적이에요.
이미 최악을 지나고 있다. 25년도. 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다시 3조 원대로 늘어난다라고 하죠. 그래서 2차전지 소재 부문도 좋아지고 심지어 원래 했었던 이 철강 쪽도 지금 좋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좀 늘어나고 있는 구간이기다. 그러면은 철강도 좋고 2차전지도 좋다라고 한다면은 안 살 이유가 없지 않을까. 특히나 이렇게 조정이 나와줄 때 더 싼 가격에 살 수 있다라고 판단이 돼서 오늘 이제 2차전지주 포스코홀딩스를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특징주이자 좀 매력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적도 개선이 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2차전지 안에서 포스코홀딩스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오늘 정규장에서는 한 4%의 약세로 마감이 됐거든요. 이제 2월부터 또 포스코홀딩스의 흐름을 계속해서 잘 따라가 보겠습니다. 다음 섹터는 어딜 볼까요?
네, 다음은 이제 AI 쪽을 계속 보려고 해요.
AI요.
네, 그래서 이전에는 하드웨어 쪽으로 좀 집중이 됐었는데 이제는 뭐 피지컬 AI 이렇게 AI에서 계속 파생되는 것들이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소프트웨어 쪽과 관련돼서 LG CNS를 좀 보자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LG CNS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봇 이 피지컬 AI 핵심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전에는 이제 하드웨어 쪽으로 집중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로봇을 결국에는 뭐 정말 공장에 투입시키고 하려면은 결국에선 그걸 컨트롤하려는 컨트롤 타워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는 게 바로 LG CNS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제조사들이 다 다를 거란 말이에요. 로봇을 한 기업에서만 만들지가 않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뭉쳐서 이 시스템을, 통합 시스템을 가지고 이제 두뇌에 넣게 됩니다. 그러면은 하나로 굴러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LG CNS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피지컬 AI의 선두주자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실제로 실적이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난해 기준으로 봤을 때 매출이 한 6조 원 정도 만들어졌는데 지금 한 60% 정도가 AI나 클라우드 이쪽으로 좀 발생을 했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AI로 돈을 벌고 있는 기업이 바로 LG CNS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요즘 뭐 CBDC라든지 스테이블 코인 이런 것들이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업이 또 machine economy 대장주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전에도 제가 예시를 좀 드렸던 건데, 자, 로보택시, 이제 엔비디아도 벤츠랑 같이 해서 로보택시 진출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만큼 지금 로보택시 사업에 대한 부분들이 기대감이 커졌어요.
네.
자, 로보택시, 사람이 없는 택시입니다. 근데 계속 다니다 보면은 전기가 다 떨어지겠죠. 충전을 해야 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사람 없이 충전소까지는 갈 수가 있어요. 근데 결제 누가 하죠?
사람이 해야죠.
사람이 해야죠. 그러면은 무인 택시가 아니죠. 그쵸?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 시스템을 집어넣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택시가 자동적으로 충전소에 가서 충전하고, 그러면은 결제도 알아서 그 시스템이 진행을 하게 만드는 게 이제 머신 이코노미라고 보시면 되는데, 또 그걸 할 수 있는 게 LG CNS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이 피지컬 AI와 관련돼서 성장성이 좀 무궁무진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차트를 잠깐 한번 보시게 되면은 지금 바닥권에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거래량도 많이 좀 늘었습니다. 근데 이제 거래량 줄면서 지금 최근에 좀 조정 보이고 있죠. 또 매물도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뭐 이런 구간에서 접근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뭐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21선 부근이죠. 뭐 67,000원에서 68,000원 정도가 될 텐데 여기 지지만 확인이 된다라고 하면 충분히 진입이 가능하다.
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AI 소프트웨어 쪽으로 주목을 해보자 말씀 주셨고 이 안에서 LG CNS 우리 챙겨 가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섹터 남겨놓고 있는데 원전이네요. 원전 안에서 또 대형 원전 두산 에너빌리티를 말씀 주셨는데 그 많은 원전 중에 왜 두산 에너빌리티인지도 궁금해요.
네. 네, 원전 대장주기 때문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이제 오늘 보면은 이제 오클로가 하락에 나왔다 이래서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도 좀 동조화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이 에너지원에 대해서 계속적인 이슈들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가장 많이 그리고 이 일정 구간을 좀 유지할 수 있는 게 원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간, 뭐 대형 원전 건설하는데 15년에서 20년이 걸린다 이런 시간적인 문제가 있기는 하지만 이런 추세가 단기간에 막 바뀌고 실망감으로 돌아올 거라고 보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흐름을 맞췄을 때 두산에너빌리티 대장주가 갈 수 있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또 가스터빈 하잖아요. 미국에서 지금 LNG 가스 판다 계속적으로 얘기 나오고 있기 때문에 LNG 사용량이 많아지면 가스터빈으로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전력량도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two track으로 가는 기업이라고 좀 보시고 가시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목표가를 이전부터 이제 10만 원을 좀 제시를 해드렸는데 아쉽게 못 갔어요. 근데 여전히 도달이 가능하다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젠슨황 CEO가 중국과 대만을 방문을 했는데 계속 똑같이 얘기한 게 뭐였냐?
네.
지금 AI로 인해서 에너지가 지금 구조적인 문제다. 이 핵심 문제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만 봤을 때도 전력 이슈 계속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역시나 또 원전주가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앞서 이제 우리 기술 봤었죠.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기대감으로 실려서 이런 100%대 폭발적인 상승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는 이전에 상승폭도 컸고 무겁기는 하지만 충분히 우상향 흐름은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자, 두산에너빌리티 우리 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데이터 센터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다 보면 또 쇼티지에 대한 대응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겠는데 그럴 때 또 가장 많이 거론되는 게 원전일 테고 또 정부가 정책 기조를 바꿨잖아요. 그동안엔 탈원전이었다가 이번에 유턴이 나왔기 때문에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2월의 전략을 챙겨볼 시간인데 2월은 어떻게 좀 바라볼지 다음 주 공략 섹터까지 궁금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미증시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를 중요하게 보자.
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아까 잠시 또 0.8%대까지 하락폭을 좀 키웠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유지가 돼서 본장까지 하락 마감을 하게 된다면은 당연히 국내 증시의 초반에는 부담으로 작용할 거라고 좀 봅니다. 그게 이제 심리적인 영향도 있겠죠.
네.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체크를 하고 만약에 시장 안정화가 나타난다 라고 한다면은, 혹은 조정으로 인해서 다시금 지금 외국인이 계속적인 매도를 보이고 있거든요. 근데 외국인 저가 매수가 좀 들어오는 게 확인이 된다? 뭐 이런 것들을 포착을 했을 때 진입을 하는 것을 좀 일단은 말씀드리고 싶고, 그다음에 지금 2차전지, 섹터로 보자면은 2차전지죠. 그래서 오늘 조정을 좀 받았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또 반도체에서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그 물량들이 2차전지로 넘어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흐름들을 예상을 해서 보시면 좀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지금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시총 상위를 또 장악을 해버렸죠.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이 또다시 시총 1, 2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ETF 자금 엄청나게 들어온다라고 하죠. 그래서 오늘 수급을 한번 보게 되면은 기관계 순매수가 1조 3천억 원.
네.
근데 금융투자에서 1조 5천억 원 가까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이게 거의 다 지금 ETF 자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ETF에 돈이 들어오면은 운용사에서는 어쩔 수 없이 그 비율에 맞춰서 그 종목을 사야 돼요.
네.
네, 그러면 돈이 들어오면은 그 종목을 삽니다. 그러면은 시총 상위에 당연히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이런 패시브 자금에 의해서 또 움직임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 점까지 한번 참고해 보셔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섹터라고 볼 수 있겠네요. 2차전지. 그렇다 보니 다음 주에도 2월에는 계속해서 좀 살펴보자라고 <laughs> 말씀을 주신 거고.
네.
자, 그럼 궁금한 섹터도 좀 있습니다. 로봇이요. 우리 큐렉소로 수익도 나긴 했습니다만 1차 랠리는 마무리됐다라는 이야기도 나오더라고요.
네. 네.
전문가님 보시기엔 어떻게 살펴보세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부담스럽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는 좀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만 접근이 가능하다라고 좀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전에는 좀 공격적으로 투자를 했다. 그래서 비중도 많이 태웠다라고 한다면은 이제는 비중과 그런 손절 라인 이런 것들을 좀 짧고 타이트하게 가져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로보티즈를 좀 예시를 좀 들면,
실적 잘 나왔더라고요.
그쵸, 실적이 잘 나왔다라고 했는데 뭐 로봇주에서 적자를 안 봤다라는 것만으로도 지금 칭찬을 받는 거죠.
아닌가요? 네네.
근데 지금 합산을 해보면은 뭐 영업이익이 한 33억 원 정도 되나요? 한 해 동안? 네, 그쵸.
그렇게 크지 않네요.
지금 34억 원 정도라고 지금 하는데, 자, 생각해보세요. 로보티즈 물론 성장성으로 가는 성장주라고 하지만 30억을 버는 회사인데 시가총액이 지금 5조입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네, 그래서 충분히 반영이 될 만큼 됐다라고 생각을 해요.
괴리가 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거품도 껴 있겠죠. 성장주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려한다라면은 이제는 조금 템포를 낮출 필요가 있다. 차라리 그래서 로봇주를 매매를 한다라면은 조정이 나왔던 애들이 있죠. 그래서 뭐 예시입니다.
네.
이건 추천이 아니에요. 그래서 나우로보틱스 잠깐 차트 한번 보고 갈게요. 자, 보시면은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이 로봇주 흐름에 맞춰서 거래량 터지면서 올라갔죠. 근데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거래량이 쫙 말랐어요. 보시면은 3만 원 구간대 이제 단봉이 막 형성이 되기 시작합니다. 근데 거래량도 쫙 말라 있죠. 요런 것들을 이제 눌림목 공략하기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바로 진입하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고 주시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럼 반응이 온다. 혹은 로봇주에 다시 수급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런 종목들을 이제 공략을 해봐야겠죠. 네.
로봇 쪽으로 이제 수급이 들어왔을 때 눌림목에 매수할 수 있는 차트가 이런 차트다라는 관점으로 좀 풀어주셨네요.
그렇죠.
나우로보틱스의 흐름도 여러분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우리 강호진 전문가와는 2월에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1월에 진짜 많은 분들께서 우리 강호진 전문가 덕에 수익을 챙겨가셨을 텐데 축하드리겠고요. 2월에도 또 두둑한 수익을 잘 즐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QR코드 나갑니다. 이 QR 타고 들어오시면 우리 강호진 전문가 정보방 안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황 정보부터 또 수익 날 수 있는 종목과 실시간 대응도 함께해 주신다고 하시니까요. 들어오셔서 2월의 첫 거래일부터 즐겁게 잘 이 흐름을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